한반도의 모든 문자와 문화는 중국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의심할 여지가 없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한글이라는 문자도 결국 한자의 영향 없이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한반도는 항상 중화 문명의 변방이었고 그들의 문화는 우리 중국 문명의 모방에 불과합니다.
이곳은 미국 뉴욕의 국제학술 세미나장. 한 중국인 참가자가 매우 흥분한 어조로 얼굴을 붉히며 강한 주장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상하게도 세미나장의 다른 참가자들의 표정은 냉담하기만 합니다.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현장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이미 눌러주셨죠? 감사합니다. 그럼 이야기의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옥스포드 대학교 동양학과의 제임스 윈터필드 교수입니다. 삼십 년간 동아시아의 고대 문명과 문자의 기원을 연구해온 언어학자이자 역사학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뉴욕 국제언어학회에서 일어난 놀라운 사건에 관한 것입니다. 당시 저는 동서양 언어의 교류와 정체성이라는 주제로 열린 제칠십팔 회 국제언어학 심포지엄에 초청 연구자로 참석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 심포지엄에 참석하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많은 서양 학자들처럼 동아시아 문명이 중국을 중심으로 발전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세미나는 제 삼십 년 학문 인생의 모든 믿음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목격한 그 충격적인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차가운 겨울 아침, 뉴욕 국제언어학회 본부의 세미나실에서 저는 한 편의 역사적 드라마가 펼쳐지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제칠십팔 회 국제언어학 심포지엄. 그날의 주제는 동서양 언어의 교류와 정체성이었습니다. 베이징 대학의 왕저우밍 교수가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의 발표 주제는 중화문명, 세계 문자의 시원이었죠.
한반도의 모든 문자와 문화는 중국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의심할 여지가 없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왕 교수의 목소리에는 거만함이 묻어났습니다.
한글이라는 문자도 결국 한자의 영향 없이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한반도는 항상 중화 문명의 변방이었고 그들의 문화는 우리 중국 문명의 모방에 불과합니다.
세미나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컬럼비아 대학의 사라 브라운 교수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죠. 이십 년간 동아시아 고대 문자를 연구해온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왕 교수님, 죄송하지만 심각한 오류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브라운 교수는 프로젝터 화면을 가리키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최근 한반도에서 발견된 청동기 시대 유물들은 기원전 이천 년경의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는 갑골 문자보다 훨씬 이전의 것이며 여기에서 발견된 문자의 흔적은 중국 문명과는 독립적으로 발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왕 교수의 얼굴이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구나 디엔에이 분석 결과는 상나라의 건국 세력이 동이족과 깊은 연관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동아시아 문명의 발상지가 한반도와 만주 지역의 가능성을 강력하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브라운 교수의 발언이 끝나자마자 세미나실은 술렁임으로 가득 찼습니다. 왕 교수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여전히 강한 어조로 반박을 시도했습니다.
그건 전혀 신빙성 없는 주장입니다. 우리 중국의 오천 년 역사가.
그러나 그의 말은 브라운 교수가 제시하는 연이은 증거들 앞에서 점점 힘을 잃어갔습니다. 저는 이 순간 동아시아 문명사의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리가 미처 주목하지 못했던 한반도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학술적 논쟁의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수천 년간 당연하게 여겨져 왔던 역사적 통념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브라운 교수의 예상치 못한 반박으로 세미나장 전체가 숨죽였던 그 순간을 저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뒤에 이어진 왕저우밍 교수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는 잠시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다가 이내 더욱 거만한 태도로 자신의 주장을 이어갔습니다. 중국의 오천 년 문명사를 다시 한번 강조하며 한자야말로 인류 최고의 문자 체계라 단언했습니다. 심지어 한반도의 청동기 문명조차 중국 청동기 문화의 변방적 모방이라 폄하하기까지 했습니다. 그의 발표 자료에는 고대 중국 문헌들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 그것은 매우 자의적인 해석이었습니다. 특히 상나라 시기의 문헌들을 인용하면서 동이족을 미개한 변방 민족으로 묘사하는 부분은 심각한 왜곡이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동아시아 고대사 연구에 있어 우리 서구 학자들이 얼마나 중국 중심의 시각에 매몰되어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중국 측 기록만을 신뢰해왔고 그들의 주장을 검증 없이 받아들여왔던 것입니다. 왕 교수는 계속해서 한반도의 모든 문명이 중국으로부터 전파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고조선의 청동기 문화도, 지난 시대의 철기 문화도, 심지어 한글의 창제까지도 모두 중국 문명의 영향이라고 단정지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장은 곧 심각한 도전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브라운 교수가 제시한 최신 고고학적 증거들은 그의 주장과 정면으로 배치되었기 때문입니다. 한반도에서 발견된 청동기 유물들의 연대가 기원전 이천 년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는 사실은 중국 중심의 문명 전파설을 근본적으로 뒤흔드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디엔에이 분석 결과였습니다. 상나라의 지배층이 동이족과 깊은 유전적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그동안 당연시되어 온 중화 문명의 기원에 대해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왕 교수는 이러한 증거들 앞에서도 여전히 완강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오히려 목소리를 더 높여 이런 연구 결과들이 서구 학자들의 편향된 시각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심지어 한국과 서구 학계가 공모하여 중국의 역사를 왜곡하려 한다는 음모론까지 제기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세미나에 참석한 많은 학자들의 불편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일본과 베트남에서 온 학자들은 그들 역시 비슷한 경험이 있다며 중국의 이러한 문화적 제국주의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서울대학교 김민준 교수의 발표는 우리가 알고 있던 동아시아 문명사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바꾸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첫 슬라이드에는 한반도와 만주 지역에서 발견된 수많은 고고학적 유물들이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한반도에서 발견된 갑골문자 이전 시기의 문자 흔적이었습니다. 기원전 이천 년대의 청동기 유물에서 발견된 이 문양들은 단순한 장식이 아닌 체계적인 상형 문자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는 동이족이 이미 독자적인 문자 체계를 가지고 있었음을 강력하게 시사하는 것이었습니다. 김 교수는 이어서 유아 문명과 동이족의 관계를 설명했습니다. 최근의 고고학적 발굴 결과는 유아유역의 청동기 문명이 한반도와 긴밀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청동기 제작 기술의 발전 과정을 보면 오히려 한반도에서 중국 대륙으로 기술이 전파되었다는 것입니다. 언어학적 분석 또한 흥미로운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갑골문의 많은 글자들이 동이족의 언어 체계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증거들이 제시되었습니다. 특히 출과 입 같은 기본적인 한자들의 형태가 한국어의 발음 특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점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고대 중국 문헌에서도 이러한 사실을 뒷받침하는 기록들이 발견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산해경이나 회남자와 같은 고대 문헌들에서 동이족은 높은 문명을 가진 집단으로 묘사되어 있었고, 특히 천문과 농경 기술에서 뛰어난 문명을 가졌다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김 교수는 이어서 한반도의 청동기 문화가 가진 독자성을 강조했습니다. 한반도에서 발견된 청동기들은 중국의 것과는 뚜렷이 구분되는 제작 기법과 문양을 보여주었고, 이는 이미 독자적인 문명이 발달해 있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청중들은 이 모든 증거들 앞에서 깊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왔던 중화문명 중심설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을 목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일본과 베트남의 학자들은 이러한 새로운 발견이 동아시아 전체의 문명사를 재구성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김 교수의 발표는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그는 한반도가 단순히 문명을 전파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동아시아 문명의 발상지였음을 차근차근 설명해 나갔습니다. 그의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발표는 앞서 왕 교수가 보여준 감정적이고 독단적인 태도와는 너무나도 대조적이었습니다. 김민준 교수는 왕 교수의 한글이 한자의 영향으로 만들어졌다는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제시한 증거들은 한글이 얼마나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문자 체계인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훈민정음해례본의 제작 원리를 분석하며 김 교수는 한글이 한자와는 전혀 다른 독자적인 철학과 과학적 원리로 창제되었음을 입증했습니다. 한글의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는데 이는 한자의 상형문자 원리와는 전혀 다른 혁신적인 접근이었습니다. 특히 모음의 제작 원리는 천지인의 철학을 기하학적으로 구현한 것으로 이는 당시 세계 어떤 문자 체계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독창적인 방식이었습니다. 더욱 결정적인 것은 한글의 음운학적 체계성이었습니다. 한글은 세계 최초로 음소문자의 개념을 완벽하게 구현한 문자 체계였습니다. 기본자를 만들고 이를 체계적으로 변형하여 다양한 소리를 표현하는 방식은 한자의 표의문자 체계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었습니다. 김 교수는 특히 한글의 과학성을 강조했습니다. 훈민정음해례본에 담긴 음운학적 분석은 현대 언어학의 관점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정교했으며 이는 십오 세기 당시 한자 문화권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혁신적인 언어학적 성과였습니다. 또한 한글의 제작 원리는 현대 컴퓨터 언어와도 놀라운 유사성을 보입니다. 기본 요소들의 체계적 조합을 통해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한글은 마치 십오 세기의 디지털 코드와도 같았습니다. 이는 한자의 개별적이고 비체계적인 문자 구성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설명에 세미나장의 학자들은 깊은 감명을 받은 듯했습니다. 특히 서구의 언어학자들은 한글의 독창성과 과학성에 찬사를 보냈고 이는 곧 왕 교수의 주장이 얼마나 근거 없는 것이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학술적 논쟁이 아니었습니다. 수천 년간 지속되어 온 중화주의적 역사관과 새롭게 밝혀지는 과학적 증거들 사이의 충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충돌의 중심에는 우리가 미처 주목하지 못했던 한반도가 있었습니다. 왕 교수의 발표가 끝나갈 무렵 세미나장의 분위기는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의 주장은 더 이상 설득력을 가지지 못했고 오히려 그의 완강한 태도는 많은 학자들의 반감만 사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두 다음 발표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브라운 교수가 다시 단상에 올랐을 때 세미나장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녀는 지난 이십 년간 수집한 방대한 언어학적 증거들을 차례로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제시된 것은 갑골문자의 형성 과정에 대한 새로운 분석이었습니다. 상나라의 갑골문자에서 발견되는 여러 글자들이 실제로는 동이족의 문자 체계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특히 갑골문의 전복 기록에 사용된 용어들 중 상당수가 고대 한국어의 어휘 체계와 놀라운 유사성을 보인다는 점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최신 고고학적 발굴 성과들이 공개되었습니다. 한반도와 만주 지역에서 발견된 신석기 시대 후기의 유물들은 당시 이 지역이 이미 높은 수준의 문명을 보유하고 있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천문 관측 시설과 농경 기술의 흔적들은 이 지역이 독자적인 문명을 발전시켰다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유전학적 연구 결과였습니다. 상나라 시대의 왕족 무덤에서 발견된 유골의 디엔에이 분석 결과 그들이 동이족과 동일한 유전적 특징을 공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중국 고대사의 핵심 왕조가 사실은 동이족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브라운 교수는 계속해서 언어학적 증거들을 제시했습니다. 한자의 기본적인 구조와 발음 체계에서 발견되는 여러 특징들이 실제로는 고대 한국어의 영향을 받았다는 분석이었습니다. 문화인류학적 증거도 제시되었습니다. 동이족의 제천의식과 농경문화가 동아시아 전역에 미친 영향, 그리고 청동기 제작 기술의 전파 경로 등이 상세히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동이족이 단순한 변방 민족이 아닌 선진적인 문명을 가진 문화의 주체였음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세미나장의 학자들은 이 모든 증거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일본과 베트남 등 동남아 지역의 국가에서 온 학자들은 역시 자국의 고대 문명이 중국보다는 한반도와 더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브라운 교수의 발표는 그동안 서구 학계가 당연하게 받아들여왔던 중화문명 중심설의 허구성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연구는 동아시아 문명의 기원이 한반도와 만주 지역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었고 그 증거들은 너무나도 명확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왕 교수의 반응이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이미 창백해져 있었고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간 믿어왔던 자신의 학문적 신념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을 목격하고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왕 교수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을 때 세미나장의 공기는 얼어붙는 듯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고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저항을 시도했습니다. 중국의 오천 년 문명사를 다시 한번 강조하며 새로운 증거들이 모두 왜곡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이미 확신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특히 결정적이었던 것은 김민준 교수가 제시한 최근의 발굴 자료였습니다. 한반도에서 발견된 청동기 시대의 문자 흔적들은 갑골 문자보다 최소 오백 년 이상 앞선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한자의 기원이 동이족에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뒷받침하는 것이었습니다. 브라운 교수는 이어서 동아시아 각국의 고대 언어 비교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일본어와 한국어의 문법 구조가 가지는 유사성, 그리고 이들이 중국어와는 전혀 다른 계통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은 동아시아 문명의 전파 경로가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는 매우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왕 교수의 주장은 완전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감정적인 발언을 시도했지만 더 이상 어떤 학자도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일부 동남아시아의 학자들은 자국의 고대사도 재검토해야 할 필요성을 제기하며 한반도 중심의 새로운 문명사 이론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결국 왕 교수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이것은 모두 서구 학계의 음모다 라고 외치며 세미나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그의 퇴장과 함께 동아시아 문명사의 오랜 패러다임도 함께 무너져 내리는 듯했습니다. 세미나장에 남은 학자들은 이제 새로운 역사적 진실 앞에서 깊은 침묵에 빠져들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충격을 넘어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편향된 시각으로 역사를 바라보고 있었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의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역사의 한 페이지가 새롭게 쓰여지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동아시아 문명의 발상지로서의 한반도, 그리고 동이족의 위대한 문화유산은 이제 더 이상 숨겨질 수 없는 역사적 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날의 세미나는 단순한 학술 토론을 넘어 수천 년간 지속되어 온 역사관의 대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그 역사적인 순간의 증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난 지금, 저는 다시 한번 그날의 세미나를 돌이켜보게 됩니다. 뉴욕의 그 차가운 겨울날 우리가 목격했던 것은 단순한 학술적 논쟁이 아닌 역사의 대전환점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국제학계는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동아시아 문명의 기원에 대한 새로운 연구들이 쏟아져 나왔고 많은 학자들이 한반도 중심의 문명 전파설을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반도와 만주 지역에서 발견되는 유물들은 이 지역이 동아시아 문명의 발상지였다는 사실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견된 청동기 시대의 문자 자료들은 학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중국 내부에서도 변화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젊은 학자들을 중심으로 기존의 중화문명 중심설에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일부 학자들은 동이족과 한반도의 역할을 재평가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왕 교수는 그날 이후 더 이상 국제학술대회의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의 완고한 중화주의적 역사관은 이제 과거의 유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김민준 교수와 사라 브라운 교수의 연구는 계속해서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확신할 수 있습니다. 동아시아의 문명은 우리가 알고 있던 것보다 훨씬 더 오래되었고 그 중심에는 한반도가 있었다는 사실을, 그리고 이제 그 진실이 서서히 밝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 년간의 제 연구 생활에서 그날의 세미나는 가장 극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것은 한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동아시아 문명의 새로운 장이 열린 것입니다. 오늘도 전 세계의 많은 학자들이 이 새로운 역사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연구는 우리가 알고 있던 역사를 다시 쓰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역사적인 순간의 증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제 동아시아의 역사는 새롭게 쓰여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사의 중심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한반도의 찬란한 문명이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실이며 앞으로 밝혀질 더 많은 증거들이 이를 입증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옥스포드 대학교 제임스 윈터필드 교수의 기록을 통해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한국인으로서 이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저는 깊은 감동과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나 당연하게 중국의 영향권 아래 있었던 변방 문화로 우리 자신을 인식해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이룩한 문명이 얼마나 위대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동아시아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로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